안녕하세요. 예능사랑티비입니다. 황영웅이 출연한 불타는 트롯맨이 일본에서 공개가 되었습니다. 황영웅의 빈지게를 감상한 일본 팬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 팬들의 반응을 보면 한국에도 저런 가수가 있구나. 진짜 목소리 너무 좋다. 눈물이 날 것 같다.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목소리를 가진 가수다. 진짜 이번 계기로 팬이 되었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눈빛과 목소리가 너무 좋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과 마찬가지로 일본도 황영웅이란 가수에 대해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황영웅이 일본에서도 자신의 이름을 일본 팬들에게 제대로 알릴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바라보면 흔적없는 내 청춘아, 나의 사랑이 남아 있겠 취하고 하고 싶다 내 맘.
아, 노래.